네, 안녕하세요, 다클입니다. 최근 카바코인에 대해서 물어보셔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 드립니다. 우선 카바는 예전에 제가 좋게 보던 알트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제 코스모스 기반 코인 중에서 그래도 코인 랭크도 높고 현재는 81입니다. 해외 차트를 보더라도 이제 전체적인 차트면을 볼 때 고점 코인 또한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장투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코인으로 안전하게 평가를 했거든요. 작년에는 디파이 관련 코인들 또한 나름 주목을 받았었고 디파이 코인들이 그래도 부실하진 않았거든요. 최근 루나 사건이 터지고 디파이 규제 또한 심해지면서 안 그래도 비트 시장이 좋지 않은데 이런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더욱 침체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디파이 관련 문제는 항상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된 케이스들 또한 여럿 있었습니다. 시장의 변수는 너무나도 많고 앞으로도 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어떤 메타가 생길지는 두고 봐야겠죠. 하지만 그 가능성 중에 하나가 바로 디파이 코인들입니다. 안 좋다 안 좋다 하다가도 주목을 받는 거는 결국에 한순간이거든요. 일단 지금은 디파이 코인이 암울한 상황인 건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것보다도 이제 물량이 늘어나면서 시가총액이 늘어나는 거 많이 따지는데요. 이제 그전에도 플로우 코인을 예를 들어드리면서 영상을 여러 찍었었죠. 대표적으로 코인 가격은 내려가는데 반대로 시가총액은 올라간다. 플로우 말고도 저스트 코인도 있었고 세럼 코인도 있었고 최근 1인치 네트워크도 그랬습니다. 카바도 몇 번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제 카바 또한 2020년 11월 그때 시가 기준인 1,600원, 이때 이제 1,600원이었기 때문에 현재 2,330원이면 매우 좀 저렴해 보이죠. 현 가격 2,000원대면 나름 저점 가격대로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그때와는 시총이 좀 다른데요. 이 코인도 가격은 내려가는데 시가총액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현재 2,300원인데 시가총액은 5천억입니다. 제가 카바 영상을 좀 몇 번 찍었었기 때문에 그때 영상을 찾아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2021년 7월 24일 그때 카바 가격은 5,300원이었죠. 지금보다 2배 이상이 높았고 그때는 시가총액이 3,600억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2022년 7월 2일 작년과 다르게 카바 가격은 반토막이 났죠. 2,300원이에요. 근데 시가총액이 3,600억이 아니라 5천억입니다. 원래는 이제 5,300원에서 반토막이 나면 시가총액 또한 반토막이 나게 되면 1,800억이 돼야겠죠. 근데 5천억이 오히려 배로 올랐죠.
지금 카바가 만약에 다시 이때처럼 5,300원에 간다? 그러면은 2.5배가 올라야 되는데 현재 5,000억에서 2.5배면 만약 카바가 다시 5,000원을 갈 경우 시가총액은 그때 3,600억이 아니라 1조 2,500억입니다. 이거 너무 처음에 봤을 때랑 가격 차이랑 시총 차이가 너무 나는 것 같은데 저만 그렇게 느낄지 모르겠네요. 일단 이 부분 좀 많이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안 좋게 작용을 하면 이렇게 좀 안 좋게 작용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장기적으로 가면서 시가총액이 조단위 코인이 되면서 몇천억대의 그런 코인들이 시가총액이 2조가 되고 3조가 되고 5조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되기는 매우 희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코인도 실력도 갖춰야 하지만 이 운이란 것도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네요. 결론은 카바도 플로우처럼 물량이 늘어난 사태라 정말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이 코인이 미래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뭐 여전히 뭐 차트면이나 그 상장된 거래소를 보면 웬만한 데는 이제 코인 베이스 빼고는 다 상장이 되어 있거든요. 전망은 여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 물량이 늘어난 부분은 많이 아쉬운 부분이죠. 카바의 비중을 높였더라면 전부 파는 게 아니라 조금은 축소를 좀 시키고 저는 조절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나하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름 세력들이 그런 건드리는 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은 하기 때문에 최근에도 약간 올랐긴 하지만 이제 모든적인 차트는 다 비슷비슷하죠. 저는 카바가 뭐 더 떨어지게 되면 단타든 중타든 충분히 노릴 거고 홀더분들 중에 만약 고민이 되신다고 한다면 최소 3,000원 중반까지는 이 정도 라인까지는 올라와줘야 그때는 저는 많은 손절을 칠 수 있는 가격대라고 생각이 되네요. 차트는 좋은데 작년과는 다르게 시총이 좀 많이 늘어나서 참 많이 아쉬운 코인입니다. 지금 이렇게 카바도 플로우처럼 좀 물량이 늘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내가 매수한 코인이 과연 좀 시총이 이렇게 많이 늘어났나 이런 걸 체크해보면서 한번 하나하나씩 따져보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물량이 늘어나는 코인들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서 계속 올리고 이 코인에 대한 영상, 관점에 대한 영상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